2024년 3월 22일입니다. 여기 이제 처음 가봤는데 여기 아마 강창꿀일 거예요. 강찬꿀. 자, 종자 이름이 생각나면 제가 한 번씩 표현을 해드릴게요. 자, 잎이 좀 커 보이죠? 잎이 크면 습이 높은 거예요. 그렇게 되면 환기라든지 좀 웃자란다 싶은 농가들은 가보면은 확실히 열매가 좀 더 작아진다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습은 결국은 잎줄기와 꽃 열매 이런 양분에도 문제를 일으킨다, 이렇게 좀 쉽게 생각하면 돼요. 얘는 지금 골이 없잖아. 골이 없다. 골이. 근본 꽃에서 문제일 수도 있고 뿌리가 이제 안 좋을 때 다른 말로 양수분의 문제가 있다, 이렇게 봐도 됩니다. 꽃의 문제는 좀 더 온도의 문제고 양수분의 문제는 이제 좀 더 뿌리의 문제다, 이렇게 나눠서 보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 결국은 뭐 아시 엇가리 엇가리 이렇게 흘러가는 하나의 방법론인데 2, 3월은 판매할 수 있는 열매 그런 선으로 좀 생각하면 됩니다. 지금 얘가 이렇게 이 삽입해야 되나? 삽이 굽혔다, 이런 느낌이 나죠. 여긴 하우스가 짧아. 하우스가 짧으니까 패드보다는 양쪽 쪽문으로 이제 이 온도, 습도 관리를 한다, 이렇게 표현하죠. 자, 그것도 방법이에요. 자, 그래도 순이 뜨면은 패드를 열어야 된다, 이런 포인트. 자, 열매가 어떻게 이제 내리는지 체크해야 돼요. 자, 이분은 여기 하우스가 클 겁니다. 하우스가 클 거야. 여기 엄청 많이 달렸는데 하우스가 크면은 확실히 열매가 더 잘 달립니다. 여기 제가 다 세려볼 수는 없지만 하여튼 1m에 한 13개, 15개 있을 겁니다. 이게 아쉽다고 이제 엇가리 개념으로 이제 붙었는 거지. 자, 이분도 잎이 참 고생을 한다, 이런 생각이 들죠. 잎이 참 고생을 한다. 이 안에도 참외 많이 달렸습니다. 참외 많이 달렸는데 식물을 너무 힘들게 해놨어요. 이거는 너무 춥게 관리한다는 뜻이에요. 춥게 관리하면은 잎이, 신초가 잎이 좀 형태에 좀 문제가 들어옵니다. 이게 힘들다라는 거지. 이렇게 되면 결국은 열매에도 문제가 들어와요. 너무 순이 많다고 막 급격하게 이 변화를 주면 안 돼요. 순의 양이 증가하면 다들 선택하는 게 온도를 확 덜 주고 물을 안 준다, 이런 선택을 하는데 그게 나쁜 건 아니지만 어느 선까지 그게 너무 과하면 결국 문제를 일으킨다. 얘도 뭐 나름 뭐 열매 달리고 위에서 봤을 때 밑에만 다 보이면 됩니다. 그리고 열매 입장에서는 공중에 떠 있는 것보다는 요 밑에 최대한 땅이랑 가까이 있으면 이 땅에 지온이 있기 때문에 이 열매 입장에서는 더 좋지 않을까요? 어떻게 생각해요? 순이 많아가지고 공중에 떠 있는 것보다는 그래도 이 땅이랑 가까이 있을수록 좀 더 좋지 않겠나? 이런 생각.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봐요. 그리고 제가 계속 얘기하는데 순을 깔아버리면 계속 속도가 빨라진대도 왜? 온도라는 부분에서 좀 더 플러스가 되지 않겠는가, 그런 것도 생각하면 좋겠다. 자, 누가 봐도 이 꽃이 계속 와야 됩니다. 꽃이. 왜 꽃이 계속 오고 왜 꽃이 계속 안 올까? 그런 걸 생각해 보시고. 자, 이게 결국은 물인데, 한 줄 주냐, 두 줄 주냐, 두 줄, 세 줄 주냐, 이런 부분인데, 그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, 물이 바뀌었으면 그에 걸맞는 환기가 이루어져야 된다. 어? 환기를 안 하고 물만 바꾸게 되면 순이 너무 많아진다. 이분은 아시 엇가리 개념일 거예요. 엇가리 개념. 아시는 다 닦고 엇가리 개념이고. 자, 항상 아시 한두 번, 그래, 한 동에 한 10개 정도 따면 그냥 골물 주세요. 그게 공식이 돼야 돼. 그게. 그래야지 뒤에 게 막 속도가 빨라집니다. 그런 생각을 좀 해보세요. 자, 이분도, 여도 종자가, 이 종자는 기찬꿀. <laughs> 기찬꿀 종자입니다. 평은 하지 않겠습니다. 그죠? 기찬꿀이구나. 그냥 보세요. 올해가 기찬꿀, 도담꿀, 이게 이제 신품종의 개념이었죠. 누리꿀은 이제 자리 잡은 개념이고. 자, 그렇게 보면 되고. 개인적으로 너무 H냐, O냐, 그 열매의 형태가 H냐, O냐 둘 중에 하나인데, 뭐가 나왔습니까? 뭐가? O일 때 이 다찌가 잘 빠지겠습니까? 그런 것도 생각해 보시고, 과연 물관리, 온도관리를 하면은 저게 H처럼 쪽 빠지겠냐 이거지. 응? 저는 안 빠질 것 같아요. 안 빠질 것 같아. 자, 하여튼 근본 이 봐봐. 열매 자체가, 꽃 자체가 오러 오는데, 그죠? 이게 그렇다고 골물 안 준 것도 아니고. 하여튼 그렇습니다. 선택을 하세요. 자, 모든 건 선택입니다. 모든 건. 자, 같은 얘기, 물을 한번 더 줄래? 그에 걸맞는 환기를 더 할래? 그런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신초만 계속 꾸준히 나와주면 문제가 안 됩니다. 근데 신초가 멈추니까 항상 문제가 발생한다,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 더 있네. <laughs> 자, 이분은, 여도 순이 지금 뜨는 중이죠. 순이 뜬다라는 게 이해가 되죠. 순이 떠버리면 결국은 열매한테 안 좋다. 이게 어쩔 수 없는 기준입니다. 어쩔 수 없는. 그리고 그거를 계속 생각을 좀 해야 됩니다. 항상 열매 입장에서. 자, 이게 참 그래요. 올해는 이 비가 오는 것도 문제지만, 비가 오면은 앞뒤로 해가지고 2, 3일 같이 흐려버리니까, 흐리면서 이게 비가 오니까 이게 참 문제인 것 같아요. 이게.
이건 뜨물입니다. 뜨물. 뜨물이겠지. 작년이랑 올해는 정확히 10도 이짝저짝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작년이 좀 더 농사 짓기가 편했고 더 빨랐다. 이렇게 보면 돼. 속도가 더 빨랐다. 그걸 또 참고하시고. 자, 하여튼 그렇습니다. 이게 항상 기준점입니다. 자, 계속 내가 어떤 부분을 이 기준 잡아서 플러스 마이너스 하겠는가, 그런 생각을 더 많이 해보세요. 항상 응원합니다.